제거하니까 짝수만 남게 되겠죠. 실제 상황에서는 remove if보다는 remove if not 함수를 더 많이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remove if를 똑같은 어, 결과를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해 거기 예를 들어놨는데요. 이때는 x가 그러니까 여기서는 if not이 이렇게 람다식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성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작성하는 게 훨씬 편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 플러스가 아닌 것을 제거하고 하면은 마이너스만, 아니 플러스가 아닌 것만 제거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가 제거되니까요. 이거 이해하는 방식이 그냥 플러스만 반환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보면은 예, x가 삼보다 크면은 반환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사육팔사 했고요. 숫자만 반환하라 해가지고 삼, 사, 이만 반환했습니다. 심볼만 반환하라 해가지고 이렇게 심볼만 반환했고요. 근데 이거는 모든 함수에 다 적용한다는 것이죠. 모든 그 리스트 원소에 대해서. reduce는 말 글자 그대로 그 축소한다, 줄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reduce 함수는 일단 함수를 주고 리스트를 주는데 그래서 예를 보면 더 잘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 함수를 주고요. 일, 이, 삼을 주면 일, 이, 삼을 다 더한 결과를 반환을 합니다. 곱하기 주면 이, 사, 오를 이 곱하기 사 한 다음에 사 곱하기 오 다 한 결과를 사십으로 주고요. append 함수를 주게 되면 이거 다 연결한 결과를 하나의 리스트로 이렇게 반환하게 됩니다. every도 역시 적용 함수인데요. every는 이렇게 참거짓 판별하는 함수를 먼저 주고 리스트를 주고요. 이번에 리스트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리스트의 모든 원소들이 predicate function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원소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좀 막 꽈놨는데요. 만족시키지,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고요. 만족시키지 못하는 원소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해가지고 이중 부정을 해놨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 설명이 되고요. T를 그렇지 않으면 nil을 반환하고요. 그래서 이 일, 이, 삼, 사, 오가 전부 다 숫자에 의하여만 T를 반환한다는 거죠. 그래서 비씨는 숫자가 아니고 심볼이기 때문에 nil을 반환했습니다. X가 영보다 다 커야만 T를 반환하고요. 이거는 아니기 때문에 nil입니다. 근데 이때는 이 every에다가요. nil 값을 그럼 리스트로 주면 어떻게 되냐? 역시 T 값이 반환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odd p를 주면 이게 만약에 짝수가 있어야만 F가 된다는 거죠. nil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얀색의 반대는 검은색이죠. 근데 하얀, 그 하얀색이 아닌 건 검은색도 되고 뭐 빨간색도 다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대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반대의 색이 반드시 있지 않아야만 T가 된다는 것이죠. nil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에 사, 만약에 여기 이가 있으면은 홀수가 아닌 것이 있게 되죠. 그럴 때에만 nil을 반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nil은 false가 아닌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every 함수는 두 개 이상의 리스트를 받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십이 일보다 크냐, 이십이 칠보다 크냐, 이게 다 적용을 해가지고 모두 만족시키면 t를 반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Lisp toolkit에 trace하고 dtrace 나오는데요. 함수의 실행 과정을 추적해 볼 수 있는 유용한 매크로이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함수가 이렇게 half, 그 주어진 값의 절반의 값을 계산하는 거이고요. 이거 평균을 계산하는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 좀 잘못됐네요, 이거. 예. 그래서 trace를 하게 되면은 일단 trace를 하고 싶은 함수를 이렇게 인자로 줍니다. 그런 다음에 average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은 인수, 함수 실행 과정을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Trace 매크로에 아무런 인수도 주지 않으면은 현재 추적 중인 인수를 반환하고요. 추적 중인 함수의 추적을 중단시키고 싶으면은 untrace 한 다음에 half를 이렇게 주면은 half가 이렇게 untrace 되고요. Trace에 아무런 인자도 주지 않으면 현재 trace 되고 있는 함수를 전부 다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half가 제거돼 average 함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Untrace 함수 아무런 인수도 주지 않으면은 추적 중인 모든 함수의 추적을 중단하고요. Trace 하면 예, 추적 중인 게 아무것도 없다는 nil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dtrace가 있는데 dtrace는 이, 이 책을 쓴 사람이 직접 만든 매크로거든요. Trace 매크로도 더 자세한, 아마도 D가 detailed라는 말의 약자인 것 같습니다. 상세 과정을 보여주고요. Dtrace는 trace보다, trace는 기본적으로 Lisp 시스템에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자세한 출력을 해주는 어, 함수라고, 매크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경우를 보면 average 삼칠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더 자세하게 나오죠. 엑스와이 인수값도 이렇게 나오고요. 들어갔다 나왔다 더 자세한 형태로 이렇게 출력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런데 주의해야 될 점은 trace하고 dtrace를 동시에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동시에 사용하면 아주 이상한 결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dtrace는 인수가 중점 리스트인 경우에도 잘 보여준다고 합니다. 예, 직접 읽, 보시면 되겠고요. dtrace를 사용하면은 적용 함수의 실행 과정도 추적할 수 있다. Trace는 안 되는 모양이에요. 그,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이사육팔, 육칠팔 주고, 이게 첫 번째 홀수인 걸 받으라면 이가 들어가고, 그런 다음에 nil을 반환하고, 또 사가 들어가고 nil을 반환하고, 이런 과정을 일일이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 duntrace는 dtrace로 추적 중인 함수의 추적 과정을 중단할 때 사용합니다. 저는 이거 udtrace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Duntrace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trace를 부정하는, untrace를 부정하는 거기 때문에 D 쓴 다음에 untrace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Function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Special function이라고 하고요. Quote 기호를 대신하는 것이 sharp, 이 quote, 여기죠. 맨 앞에 있는 이 quote 기호가 quote 함수를 대신하는 것처럼 sharp quote도 역시 function 함수를 대신합니다. 그래서 sharp, quote cons는 quote cons 요거가 동일합니다. Sharp quote도 마찬가지고요. 가지고 function cons한 거하고 이거 같다는 거죠. 그래서 같은 결과가 나왔고요. Function 함수의 인수가 람다식일 때는 그 lexical closure를 반환하는데요. Lexical closure는 조금 이따 더 자세하게 설명이 나옵니다. Function 함수가 반환하는 값은 함수 객체인데요. 이 함수 객체 역시 데이터형의 일, 일종이므로 다른 변수에 저장한 후에 function call이나 apply 함수를 이용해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라는 거에다가 함수 객체를 저장을 하고 function call을 이용해서 호출을 하고 있습니다. 또 function call하고 apply가 비슷한 기능 수행하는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개 다 어, 적용 함수인데요. 예를 보시면 플러스 함수에다가 일, 이, 삼 인수를 줬는데 이때는 각각의 인수를 그냥 개별적으로 주고요. Apply는 리스트로 싸서 준다는 거죠. 그 차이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apply도 그 내부적으로 들어가면 어, 다시 이걸로 변환해 가지고 호출을 한다고 합니다. 모든 applicative 함수는 다 function call을 이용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스트를 싸서 주느냐 아니면 일일이 나열해서 주느냐 그 차이가 있습니다. 적용함수에도 키워드 인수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odd p 여기에다가 front end 하게 되면 끝에서부터 홀수인지를 찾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가 반환되고요. 지금 뭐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scoping, 영역하고 lexical closure, 이게 좀 까다롭습니다. Lexical closure의 경우에는 lexical closure를 포함하고 있는 함수의 지역 변수를 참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람다식이고요. 람다식 앞에다가 sharp quote를 붙으면 이게 그때 비로소 lexical closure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예, 요 lexical closure 지역 변수의 그러니까 이 키는 lexical closure 지역 변수가 아니거든. Lexical closure 지역 변수는 엔트리 하나만이죠. 근데 이거를 그 바깥에 있는 그 myassoc이라는 인수도 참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Defun 밖을 넘어갈 수 있나요? 그럼
어떤 거요?
defun 그 함수 정의한 바깥으로 넘어갈 수, 그건 넘어가고 defun 안에서는
그거는 못 넘어가요. 예, 그러니까 한, defun은 하나의 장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lexical closure에는 lexical closure를 포함하고 있는 함수의 지역 변수를 참조할 수 있고요. 아래의 예의 경우에 lexical closure 안에서 lexical closure를 포함하고 있는 함수 myassoc의 지역 변수 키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근데 find if